해법 천왕 당산신 제석천왕 당산신 삼십삼천 당산신 이십팔수 당산신 우화학지신 당산신에 우토지신 당산신 동방정제당산신 한방적제당산신 서방백제당산신에 북방흑제당산신 중앙황제당산신 사예지신당산신 용왕지신당산신 동방대장군 당산신 남방대장군 당산신 서방대장군 당산신이야 북방대장군 당산신 중앙대장군 당산신 동방정제부인당산신 남방적제부인당산신에 서방백제부인당산신 북방흑제부인당산신에 중앙황제부인당산신 가불병령당산신 자축인방당산신 묘진사방당산신에 오미신방당산신요 유술해방당산신에 묘신사방당산신여 작산금산당산신에 금공간손당산신요 당산 선왕당산지신의 명당구진당산지신 청용백구당산지신 주자견무당산지신 산신 국내당산지신 일백이억 당산지신 삼백사록 당산지신 오왕 육백 당산지신 칠즉 팔백 당산지신 부자자지신 당산신의 이십사산당산지신 홍국급 열룡사와 범천지만 태백산신 신우대기 삼각산신 지가행군 무궁산신 병가대군 관악산신 영구대용 구월산신의 선인부동 천대산신 사시부정 주읍산신 성린대경 불접산신 독구지만 부룡산신 신마장ያን 타유산신 대주방정 대룡산신 망국궁달 수양산신 궁시대발 지리산신 유명춘추 임중산신 역척부림 용문산신 태장총군 군건삼신 장청부리 속리산신 충무중신 유궁계명산신 오복선수 복내산신 팔도명산 금강산신 호국지로 경정산신은 모자불산 역호산신 오월불량설악산신 수중부등 오악산신 전지박차무액산신 해건무미 해염산신 불사기양 태양산신은 이마부승 불곡산신 세상불용무호산신 기마불동 오대산신 급인치요 방계산신 방물수며 천리산신 임성주마 행마산신 세상부동 주용산신 영궁취지 정유산신 음양무상장양산신 천지음양대야 산신읍수중야 관영산신 태사길신 분조산신 세상정여 태원산신 천년불개지약산신 열이산신지위 산천산영지위 입시강림 오홍급급 여울령사바. 해동국은 오부장내 나라 터전으로 제시는 제자 서울하고 강남구의 대치동을 태우아이비로 차 소원궁에 제시는 제자 옳습니다. 오늘이도 당은 계룡산에 접어들어서나 영고당에서나 여리산신님 강림시에 산신불이 바른일제. 천상궁은 옥강상제 도량이요 지하궁은 후토지신 도량이요 오 신이자는 천상의 도량이 유별인데 이 인간자는 호토지신 차별이요 불이의자는 성조가 차별이요. 강남의 대원국은 십이 국의 대양국은 팔도로대 함경도는 이십삼 관 이도대 함흥이나 대무간의 산으로는 대백산이 제일이요. 평안도는 사십사 관 이도대 평산이 대무간의 산으로는 묘양산이 제일이요. 함해도는 이십이 관이 황산이 대무간에 산으로는 구월산이 제일이요. 강원도는 이십이 관이로되 강릉이 대무간에 산으로는 금강산이 제일이요. 경기도는 삼십칠 관이로되 양주가 서대무간에 산으로는 삼각산이 제일이요. 충청도는 오십 관이로되 청주가 대무간에 산으로는 계룡산이 제일이요. 경상도는 칠십칠 관이로되 상주가 대무간에 산으로는 가야산이 제일이요. 전라도는 오십사 관이로되 전주가 대무간에 산으로는 무악산이 제일이요. 제주도 팔십이 관 희도로는 한라산이 제일이요. 호호당당 넓은 전제 천하강산 마련할제 산지조정은 군령산에 수지조정은 황하수라 음양배합 분명한데 중원을 바라보니 동학은 태산이요 남악은 화산이요 서학은 금산이요 북악은 영산이요 중앙은 고산이라. 명기가 태극하야 음양이치를 분명하네. 관인맥이 뻗어내려 명산대천을 마련할제 함경도라 위령 땅에 백두산이 주봉이요. 천하제일명산이라 두만강이 청룡되고 압록강이 백호되니 효자 중신이 나 계시고 열녀 중신 생겼도다. 아, 평안도라 영편 땅에 묘향산이 생겨나니 대동강이 폐합되어 희니지 마련하고 황해도라 해주 땅에 구월산이 생겨나니 한유강이 배합되어 원형이정 마련하고 강원도라 강릉 땅에 금강산이 생겨나니 제주 소양강이 배합되어 의관문무 마련하고 경기도라 양주 땅에 감악산이 생겨나니 임진강이 배합되어 북이길창 마련하고 충청도라 공주 땅에 계룡산이 생겨나니 백마강이 배합되어 영웅옥을 마련하고 경상도 안동 땅에는 태백산이 생겨나니 낙동강이 배합되어 문장대사 마련하고 전라도라 남원 땅에는 지리산이 생겨나니 섬진강이 배합되어 산천연기 생겨나고 호행이 생겨나니 중앙부가 생겨날 때 오왕명산 산왕 대신 팔도명산 산왕 대신 하예동심하오시여 산천명기를 내리실 적에 최신은 제자 축생하고 나는 제자 옳습니다. 아, 수월산의 소원궁에 용패 다시는 제자 옳습니다. 어느 날은 오악명산 산왕 대신 팔도명산 산왕 대신 합의동심 하시어서 산천명기를 나리실 때 일상생기중천이 사마절제 사중요 호화하에 육중복덕 천명천명 발중기호 천지대운을 가리실제 채시제자의 복덕길로 가려내고 자손으로는 장성일로 마련되고 육망육주의 본성이래. 잡기잡신 태성이래. 오늘 정성으로는 삼천전환 육천전환에 병을 비는 자손나니 천당고래 만당고래 상업에는 성주길이요 영업에도 성주길에 학업에는 우등일로 천상기지를 태약하여 사탕에 목욕하고 중당에는 정조단발 상당에는 매들지 금일정성들이 올 때 천상에는 은하수요 지하에는 음양수라. 음양수를 길어다가 정성으로 바쳐놓고 향로양아 바쳐놓고 상초환상불 밝히고 이정성을 드리오니 새록새록 내리시어 제시에도 애동제자 천상명기 내리시고 명덕신명명을 줄제 삼천갑자 동방석에 김김명을 점지하고 복덕신명복을 줄때 석성에다 책물복을 태산같이 내리시어 무사 태평으로 발언하니 천안으로 좁살 같은 찰진당골 가중 가중마다 쓰라자손들의 소원소구를 들어주실 적에 모든 만사로 다 성취로 바르니요. 다 오는 날에 이정성을 받으시고서 제시제자 산전으로 들어서서 산신 축원 바른 끝에 산문 열어두시고 본향문 열어두시고 명산문 열어두시어 앉은 자리에서나 제명나고 이름나게 도와를 주오소서. 신령님들 하이를 받아 소원성취로다 나리소사.